여지껏 나와서 말씀하시겠다고 자리에서 기다리셨어요. 이분이 나오시면요, 현장에서 투쟁을 하시다 보니까 조금 거칠기도 하고요, 정제되지 않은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늘 부탁을 드리면서 한편으로 또 죄송하기도 해요. 이 사람의 전투력을 점점 무디게 만드는 말 아닌가 하는 그런 죄책감 때문에 항상 죄송스럽기도 하고 죄스럽기도 한데, 오늘 우리 파주 태극기 지킴이 박수길 이사님 모시고 또 현장에서 투쟁하고 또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좋은 말만 해주시는 우리 박수길 대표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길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올라올까 말까 망설이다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고서 우리나라 국방, 군사 사고 친 게 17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게 방송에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군수 통제권 가진 사람이 누굽니까? 군 지휘권 가진 사람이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군 통수권자가 이렇게 모르고 앉아 있었다는 것이 또한 우리 언론들, 기자들이 이런 거 하나 펜대 놀리지 못한다면 이 언론은 죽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민노총에 의해서 언론이 장악되고 민노총에 의해서 산업이 장악이 되고 민노총으로 인해서 모든 국가가 지금 마비돼 가는 상태라고 저는 봅니다. 질식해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여러분, 지금 그 사안을 보면 정말 과반도 아닙니다. 지금 중국에서 지금 우리나라의 돈으로 우리나라를 사들이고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 이유가 뭐냐? 자, 중국 저 떼국놈들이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땅을 사들이고 건물을 사들이고 심지어는 저 바닷가에 있는 섬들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완용이보다 더 더럽고 치사하고 더러운 자식들이 누구냐? 지금 현재 이 나라의 국회의원, 장관, 정치하는 개 잡놈들입니다. 이놈들이 국가를 팔아먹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빚이 어마어마합니다. 한국 국채를 따져보면 중국에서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국채를 중국 애들이 가지고 있는 게 130조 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 130조 원에 그 부채를 풀어놓으면 우리는 IMF보다 더 힘든 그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돈 가치요? 전혀 없어요. 아까 여기서 올라와서 우리 민 총장이 얘기했지만 뭐 140원, 저 1,400원, 1,500원 올라가는 거는 예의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아는 사람들한테 달러 사놓으라고 저도 선동해요. 왜? 우리나라 돈 가치성이 없어 지금. 그런 상태에다가 지금 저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에서 땅 산 놈이 몇 놈인지 아십니까? 10만 명이 넘어갑니다. 지금 저 개자식들이 사놓은 게. 근데 그 전에 저 박정희 대통령이 뭐라 그랬어요? 저 떼국놈들한테 임대는 주되 팔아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한 개자식들이 누구냐? 우리나라 지금 정치하는 새끼들이고 지금 정치하는 놈들이 국가 팔아 처먹었는데도 그 돈으로 배불리면서 떵떵거리고 좋다고 놀러나 다니고 앉아있는 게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거 정신 안 차리면 우리 정말 IMF는 그냥 감기에 불과한 그런 상황으로 갈 겁니다. 저는 얼마 가지 않으면 그 사안이 온다고 저는 판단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아까 경찰관 분들 나오셔서 고생하셨는데, 자, 우리 경찰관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게 검찰청이 없어지면 저 경찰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안으로 돌아갑니다. 그럼 공안으로 가면 여러분들의 지팡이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몽둥이로 돌아옵니다. 우리 국민들의 몽둥이로 돌아오는 것이 경찰들이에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는 전혀 안 하고 진짜 자기 생명 하나 걸고 나와서 싸우겠다고 하는 사람들 없어요. 지금 제가 여기 나와서 처음부터 얘기했던 국가 부채, 우리 후손들 주머니에서 돈 뺏으지 말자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그것이 지금 엄청난 돈으로 다 지금 부채가 더 늘어나는 중에 있습니다.
제가 얘기할 때만 해도 1인당 한 2천, 한 2, 300만 원에 불과했어요. 지금 3천만 원에 넘어갑니다. 1인당 빚이. 여러분들은 단돈 10만 원, 20만 원 받지만 그 국채를 팔아서, 국가를 팔아서 그 돈을 주는 놈이 누구냐? 저 이재명이 저 잡놈이거든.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일체 얘기 안 하잖아. 정치하는 놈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느 기관이든 국방부가 됐든 경찰이 됐든 저 검찰청에 검찰이 됐든 저 서초동에 있는 분들 줄서기가 바빠. 내가 어느 줄에 서야 내가 출세를 할까? 내가 어느 줄에 어느 놈하고 손을 잡아야 내가 앞으로 정말 출세를 하고 편안히 먹고 살까? 그거를 노리는 놈들이 바로 저기 있는 놈들이에요. 공무원들. 근데 지금 보세요. 젊은 친구들이 갈 데가 없어. 직장이 없으니까. 그러면 지금 GM코리아나 이런 데 다 지금 떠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해. 근데 그 떠나는데 왜 떠날까요? 저 믿는 놈들 때문에 떠나는 거거든. 근데 그 앞에서는 말 한마디 잘 안 해. 전부 보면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후손들이 희망을 갖고 내가 가고 싶은 직장에 가고 내가 살고 싶은 곳에 가서 정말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이 나라 이민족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목숨 하나씩 내놓으십시오. 저는 내놨습니다. 이미. 그렇게 때려 부시지 않으면 이거는 어떤 대안이 없어요. 물론 경찰관들 고생하는 거 알아. 또 지금 제가 최전방에 살다 보니까 그 전방의 군인들 정말 엉망진창입니다. 왜? 먼저도 여기서 얘기했듯이 군인들 보험급에 병장이 하사보다도 더 많어. 대위가 소령 중령보다 더 많어. 그런데 그것을 갖다가 시정해줄 생각은 안 해. 왜? 국민들한테 우리 후손들 주머니에서 돈 뺏어다가 지네들이 생색내고 지네들은 승승장구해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진짜 해야 할 일은 안 하는 것이 지금 이재명 저 병신 새끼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현장이 난리가 나고 이 나라가 뒤집어지고 국민들이 망각해서 그 망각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후손들에게 희망을 주는 나라, 기쁨을 주는 나라, 정말 아름다움으로 금수강산이라는 그 명칭을 다시 찾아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힘써서 이 나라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